네, 오늘 수석을 이 글로건으로 자대 만드는 법을 한번 강의하려고 합니다. 이제 이 글로건으로 이 수석을 이제 자대를 만들려고 그러면은 일단 돌이 있어야 되겠죠. 돌이 있는 여기에 있는 것이 한 15개 됩니다. 15개를 제가 하나씩 글로건으로 짜겠습니다. 짜는 동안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재보고, 지금 7시 40분에 시작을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요런 돌들이 전부 다 있는데, 이거를 나무로 잘라면은 이거 자대 하나만 해도 하나에도 10,000원, 20,000원 정도 줘야 짜는 거거든요. 근데 저는 나무로 안 짜고 실리콘으로 짜기 때문에 이제 돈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. 거의 얼마 안 들어가고 수공비가 들어가는데, <clears throat> 일단 필요한 것은 이제 일단 자대를 짜야 할 돌이 있어야 되겠죠. 이 돌하고, 돌하고, 그 다음에 이런 글로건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글로건 오늘 두 개 가지고 사용을 하겠습니다. 두 개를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붓이 있어야 되고, 이 기름이 이게 있어야 됩니다. 이 기름이 있어야 되고, 이제 기름을 처음에는 돌에는 일절 바르면 안 됩니다. 일절 바르면 안 되고, 이 유리바닥, 유리, 지금 이것이 고무판 유리바닥이거든요. 유리바닥에 우선 기름칠을 합니다. 이렇게 기름칠을 하고, 됐으면은 장갑을 끼면 또 둔하긴 한데, 그래도 대일 염려가 있어서 좀 이렇게 끼고, 한쪽만 끼고 한쪽은 이제 안 끼고 하는데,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이 돌, 이제 이런 돌은 상당히 문양이 있는 돌인데, 이게 이제 어떤 모양인지 모르지만은 파노마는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돌을 이렇게 세워서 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기름 칠해 놓은 데다가, 여기 이제 크기를 봐가면서 생각해 가면서 일단 이렇게 글루건을 먼저 넣습니다. 넣고 그 위에 이렇게 갖다가 세워놓고 세워서 한참을 기다려야 됩니다. 한참 기다리면은 지금 이 잠깐만요. 예. 지금 당근이 왔다 그러니까 당근 좀 보고요. 시간 약속하시고 오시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 됐습니다. 하나 됐고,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또 이렇게 이거부터 먼저 이렇게 합니다. 먼저 글루건에서 짜놓고 그 위에 이렇게 얹으면 됩니다. 상당히 쉽습니다. 이건 글루건에 이제 조금 좀 작게 싸졌기 때문에 이따가 한 번 더 해야 됩니다. 이거는. 그 다음에 요건 또 무슨 태양석 같기도 하고 이제 이거 무슨 돌이라고 할까요? 예, 태양석이 이렇게 하나 태양석으로 봅니다. 하나 또 하고 있습니다. 기름부터 바르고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. 또 색깔이 노란 색깔인데 이 돌이 이게 노란 색깔인데 지금 뭐 보시면은 뭔지 감은 잘 모르겠지만 이따가 다 해놓고 기름칠하면 이제 모양이 날 겁니다.
네, 그 다음 또 이 돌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돌에는 기름은 바르면 안 됩니다. 지금은 다 좌대를 완성해 놓은 다음에 기름을 발라야 됩니다. 절대 기름 바르지 마세요. 그리고 이거 하다가 이 굉장히 뜨겁거든요. 이게 뜨거운데 잘못하면은 손이 딜 수가 있으니까 화상을 입지 않게끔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갖다 대놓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요 정도만 세리고 그냥 놓으면은 이게 굳으면 됩니다. 그럼 맨 처음에 만든 것부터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. 예, 쫙 많이 쫙 안 붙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한 번 더 붙여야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5개, 일단 5개 먼저 짰습니다.